인삼하고 홍삼은 열이 있는 사람들은 먹어서는 안 된다고 얘기하는 한의사나 교수님도 계시고, 둘 다 아무나 괜찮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, 인삼은 열이 있는 사람은 안 되고 홍삼은 아무나 먹어도 된다 등 전문가라고 하시는 분들도 말들이 다 다르신 것 같은데 음. 교수님께서 명확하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인삼이나 홍삼을 먹어서 열이 나지는 않습니다. 단지 열이 있을 때 먹으면 열이 더 증가하는 건 확실합니다. 어, 그리고 홍삼과 이런 백삼을 비교했을 때, 에, 홍삼은 일단 쪄서 이렇게 건조시켜서 지금 나온 거기 때문에, 에, 그 발열 성분이라고 그럴까, 또 그 일단은 혈액순환을 증강시키는 효과, 뭐 이런, 이런 효과는 백삼에 비해서 좀 약하기 때문에 열하고는 더군다나 상관이 없어요. 그래서 그냥 책만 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, 또는 과학적인 실험 데이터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임상 효과가 더 중요해요. 임상적으로 먹었더니 결과가 어떻다, 열이 정말 나느냐 안 나느냐, 또 뭐 여러 가지 그 면역 기능이 어떻게 더 좋냐. 지금 여기 질문은 이제 열인데, 열에 안전합니다. 단지 에, 몸이 이제 너무 덥고 또 열이 정말 많아서 냉수나 그냥 뭐 아이스 같은 뭐 이런 걸 많이 먹는 분들은 뭐 좀 기피해야 되지만은, 일반적인 체온을 가지신 분들은 인삼이나 홍삼은 상관이 없습니다. 소변을 자주 보는 걸 어떻게 해결하냐. 이때 이 육계하고 같이 쓰는 게 굉장히 도움이 돼요. 그래서 육계는 왜 쓰냐면 이 방광 또는 콩팥 또는 이 하복부의 온도를 올려주면서 소변을 조절하는 작용이 필요하지, 여기 아무리 이, 저, 이 산수가 좋다 산수만 쓴다고 되는 게 아니라 여기 온도를 높여줘야 돼요. 그래서 소변 조절하는 거지, 그냥 뭐 산수 있으면 뭐 소변은 잘 본, 저, 잘 조절한다 이렇게 얘기하면 곤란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 파고지라는 약이 있는데, 이 소변 조절약으로 굉장히 좋을 뿐만이 아니라 이 신방광, 콩팥과 이 저 오줌보를 그 강하게 해주는 거, 수축력을 증가해 주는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.